이천이십이 년 비트코인 투자자들의 얼굴에 웃음기 대신 근심이 짙어지고 있습니다. 연초부터 이어진 하락세, 이제 사 분기마저 역대급 부진을 기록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왔는데요. 정말 비트코인 시장에 훈풍이 불기 어려운 걸까요? 최근 비트코인 가격 하락의 주된 요인으로는 미국 연준의 공격적인 금리 인상이 꼽힙니다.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한 금리 인상은 안전자산 선호 심리를 높여 상대적으로 위험자산으로 분류되는 비트코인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죠. 뿐만 아니라 FTX 사태와 같은 대형 암호화폐 거래소 파산은 시장 전체에 대한 신뢰도를 크게 떨어뜨렸습니다. 이는 투자자들의 불안 심리를 증폭시키며 매도세를 더욱 부추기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거시경제적 요인과 시장 내부의 악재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비트코인이 이천이십이 년 들어 가장 어려운 시기를 맞고 있다고 분석합니다. 사 분기에도 이러한 하락 압력이 지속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결국 비트코인 가격 반등의 실마리는 언제쯤 풀릴 수 있을까요? 거시경제 지표의 안정화와 암호화폐 시장의 신뢰 회복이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은 현재 비트코인 시장 상황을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더 자세한 내용은 설명란의 기사를 확인하세요.